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포천시는 지난 30일 곡금생 주한 중국대사관 경제상무처 경제공사를 초청해 관내 기업인들과의 상호 협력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포천시 관내 기업인 5명과 한중 민간 경제협력포럼 관계자 4명이 참석해 중국 진출에 관한 현안 사항 등을 논의하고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보도에 심동욱 기자입니다.
곡금생 중국경제상무처 경제공사는 현재 추진 중인 한중 스마트팜 빌리지 사업은 생산성이 높다고 생각한다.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중국 업체의 참여 등을 적극 지원하겠다라며 또한 향후 포천 기업인을 초청해 중국 진출을 위한 현안 사항에 대해 논의하는 간담회를 개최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윤국 시장은 중국의 우수한 기업들이 포천시와 교류할 수 있도록 소중한 조력자가 되어달라면서 포천시는 양국 간 호혜관계 구축을 위해 적극적인 행정지원을 약속한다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주한 중국대사관 경제상무처는 중국 기업 3천여 개를 관장하는 부처로 이번 포천시 방문으로 시가 추진하는 한중 스마트팜 빌리지 사업과 포천기업 중국 진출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KBCS 한국방송통신사 심동욱입니다.